본 방송은 광고, 후원, 협찬 없이 제 사비로 제작한 영상이며 주관적인 입맛 차이가 있을 수 있다는 점 미리 말씀드리겠습니다. 맛있는 짬뽕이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지 달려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무한긍정TV CP 대장입니다. 오늘 제가 찾아온 곳은 경상남도 김해시 봉황동에 위치한 참 가성비 좋은 짬뽕을 맛볼 수 있는 곳 공원반점입니다. 공원반점 짬뽕 6,500원. 요즘 시대의 물가와는 어울리지 않은 참 착한 가격의 짬뽕. 제법 큰 사이즈의 넓은 그릇에 독특하게 중앙에 삶은 달걀이 올라간 비주얼의 첫인상 깜짝 놀랐습니다. 2013년이 아닌 2023년 11월에 만난 6,500원 일반 짬뽕 비주얼입니다. 꽃게, 오징어, 담치, 바지락, 새우, 당근, 배추, 양파, 부추, 고추, 숙주, 목이버섯, 홍고추, 삶은 계란으로 구성된 짬뽕. 아무리 봐도 가격이 잘못된 건가? 아니면 제가 끌고 온 자동차가 하룻밤 사이에 타임머신으로 변했나? 고개를 몇 번 갸우뚱하고 국물 한 수저 체크해봅니다. 여러분, 제 차는 타임머신이 확실합니다. 옛날 짬뽕입니다. 자극적이지 않은 어렸을 때 먹었던 그 짬뽕 맛입니다. 가늘고 쫄깃한 면이 굉장히 매력적입니다. 자극적이지 않은 옛날 스타일의 깔끔한 국물이 아주 개운합니다. 요즘 스타일의 불맛나고 자극적이고 맵고 풍미 좋고 이런 스타일이 아닌 담백하고 슴슴하지만 매력있는 짬뽕. 착한 가격에 구색 맞추기용 담치겠지. 별 기대 없이 맛본 담치가 탱글탱글하고 선도가 굉장히 좋아서 깜짝 놀랐습니다. 6,500원 짬뽕에 꽃게도 2개, 신선한 홍합도 푸짐히 들어있고 냉동 바지락에 새우, 오징어 등이 어지간한 해물짬뽕보다 푸짐히 들어있었습니다. 경남 김해에서 만난 공원짬뽕 제 점수는요?
와탕카!
참 착한 가격도 좋았고 넉넉한 양도 훌륭했고 자극적이지 않은 삼삼하고 담백함도 좋았던 가성비 좋은 옛날 짬뽕. 경남 김해시 봉황동 공원반점 짬뽕 이야기였습니다. 꼭 한번 찾아주셔서 제가 느꼈던 아주 강력했던 감동 한번 느껴보시는 거 아주 강력히 강력히 추천하겠습니다. 무한긍정TV에서는 여러분들에게 제보를 받습니다. 맛있는 짬뽕 맛집 제게 꼭 알려주시면 제가 달려가서 여러분들께 안내해드리는 영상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어깨 조심하세요.